자, 이어서 구 번이고, 자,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치환 적분을 해야 되는데, 자, 얘는 좀 특이하게 치환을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이거나 볼게. 자, 우리 사인 제곱 x에 플러스 코사인 제곱 x 더하면 얼마고? 자, 일이죠. 오케이. 어, 그럼 이제 얘를 보면은 어, 양변에 우리 코사인 제곱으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나눠보시면은 자, 탄젠트 제곱 x에 플러스 일은 자, 뭡니까? 어, 자, 코사인 제곱의 역수에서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이제 연결이 돼야 돼. 괜찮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지금 괜히 쓴 게 아니겠지. 얘가 이제 어, 이런 식들과 좀 연관성이 있는 거야. 어, 오케이. 어, 자, 봐봐. 봐봐. 이 두 식이 있는데 둘 중에 두 번째 식 있죠. 자, 얘 두 번째 식에다가 역수를 한번 이렇게 걸어볼게. 자, 탄젠트는 간단하게 그냥 t라고 좀 하겠습니다. 어, 이제 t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은 자, 우리 시컨트의 제곱의 역수니까 어, 시컨트 자체가 코사인의 역수잖아. 그럼 이제 코사인의 역수를 다시 역수 취했으니까 얘 뭐가 되겠어?
코사인 제곱.
그렇지. 어, 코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탄젠트 제곱에 일 더해서 역수 취하시면은 얘는 이제 코사인 제곱이 되는 거야. 어. 자, 근데 봐봐. 여기는 지금 탄젠트가 없지? 없는데 억지로 이제 탄젠트를 넣어주는 거야. 어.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x 대신에 어, 자, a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이제 치환을 하면은 자, 식이 어떻게 되냐면 봐봐. X 대신에 얘를 넣어줘. 자, 그러면은 자, a 제곱에 플러스 자, a 제곱에 탄젠트 제곱 세타의 자, 역수가 이렇게 되겠지. 지금 피적분 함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여기 피적분 함수가 분수식이 이렇게 바뀌어. 어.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은 어, 여기다가 지금 뭐야? a 제곱을 곱한 다음에 역수를 건 거지. 오케이? 어. 자, 써볼까? 여기 a 제곱을 내가 한번 곱해볼게. a 제곱, a 제곱 곱하시면은 자, a 제곱에 탄젠트 제곱 플러스 자, a 제곱은 자, 뭐가 됩니까? 자, a 제곱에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된다고. 그럼 여기 역수 걸고 여기 역수 걸면은 이제 얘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럼 이제 뭐 했어? 얘 역수 걸면은 자, a 제곱에 a 제곱 분의 뭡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자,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어. 그래서 이 피적분 함수가 이제 요렇게 바뀌는 거라고. 요렇게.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치환을 했으면 이제 중요한 게 뭐라고 했노? 양변에 이제 미분이라고 했죠. 자, 양변에 미분을 할 건데, 자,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을 하셔야 됩니다. 집중하시고, 여기를 봐라. 어. 자, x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뭐지? 일이죠, 일.
자, 그 다음에 어, a 곱하기 탄젠트 세타인데 어, 얘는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처럼 아니면 음함수의 미분처럼 생각을 하시라고. 알겠지? 자, a는 상수니까 이렇게 곱해주시고, 자, 탄젠트를 미분하면은 뭐야? 시컨트 제곱이지. 그래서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고, 여기에 이제 이 속함수인 세타를 세타를 미분을 해, x에 대해서. 그래서 d세타 dx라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그럼 양변에 뭘 곱하겠어? 이 분모에 있는 dx를 곱해내겠지. 어. 자, 얘를 이제 곱하시라고. 그러면 자, dx는 자, a 곱하기 a 곱하기 자, 시컨트 제곱의 세타의 d세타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어. 자, 해서 여기 지금 이 정적분을 봐봐. 자, 얘는 요렇게 바꿀 수가 있고, 여기 있는 자, dx도 여기 있는 dx도 이제 요렇게 이제 바뀌어진다. 오케이? 어. 자, 범위도 같이 이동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오케이? 어. 자, 봐봐. 할 수 있어. 자, x에 영 넣는 겁니다. x에 영 넣으시면은 자, 탄젠트 우리 얼마가 영이었어? 탄젠트 그래프를 떠올리시라고. 자, 탄젠트 몇 도가 영이었어? 영이지. 아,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자, 탄젠트 그래프 간단하게 그려볼게. 오케이? 어. 이렇게 지금 싹 점근선에 빨려 들어간 형태 아니가? 맞나? 오케이? 어, 탄젠트는 이제 기함수 중에 하나였고, 오케이? 원점을 지났잖아. 그러니까 이제 영 넣어야 영이었단 말이야. 오케이? 어. 자, 물론 이제 영 되는 게 뭐 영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어, 뭐 이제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마다 다 영이 되겠지. 근데 굳이 힘든 값 넣지 말고 파이 넣었을 때 영 되니까 여기 영은 뭘로 바뀌어? 파이로 바, 아, 영으로 바뀌어. 얘는 이제 세타가 영인 거고요. 오케이? 지금 이제 x가 영인 거고 얘는 세타가 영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x 자리에 여기 봐봐. 자, 루트 삼 곱하기 a 넣어볼게. x 넣었어. 그러면 이제 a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얘랑 같아져야 되는데, 자, 양변에 a 약분해주면은 우리 탄젠트 세타가 이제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탄젠트 세타가 루트 삼이 되는 거야. 한두 개는 아니겠지만, 자, 세타가 얼마일 때 루트 삼이겠어? 자, 비율을 보시라고. 자, 세타가 얼마일 때? 육십 도. 오케이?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 그래서 이 루트 삼에이는 어, 삼분의 파이로 이렇게 치환이 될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써볼게. 자, 여기 써볼게. 자, integral. 자, 영에서 삼분의 파이 바뀌고요. 자, 여기 피적분 함수인 괄호는 요렇게 바뀔 겁니다. 자, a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자, a 제곱은 상수니까 밖으로 뺄게. 그러면 이제 피적분 함수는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dx는 여기 a 곱하기 어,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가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 여기 a는 상수니까 밖으로 빼겠습니다. 밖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어, 여기 뭐 적어야 돼? 자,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 이렇게 적으시면은 봐봐. 코사인 제곱과 시컨트 제곱은 자, 서로 무슨 관계?
역수관계지. 그러니까 약분돼가지고, 자, 얘랑 얘랑 약분돼가지고 피적분 함수는 일밖에 남지 않습니다. 일. 그러니까 일을 적분하는 거야. 일. 세타에 대해서. 그러면 일 적분하면은 뭐겠어? 세타겠지. 오케이? 그럼 세타에다가 이거 대입하고, 자, 이거 대입해서 빼겠지. 그거하고 이제 이거만 같이 곱해주시면 된다. 오케이? 어, 그럼 적어볼게. 자, a 곱하기 a 제곱분의 일이니까 a분의 일이죠. 자, 여기에, 자, 어, 일을 적분하면 뭐라고? 세타라고. 이 세타에다가, 어, 삼분의 파이 대입, 영 대입해서 빼시라고. 오케이? 어, 그럼 이 결과가 뭐냐? 어. 자, 뭡니까? 자, a분의 삼분의 세타. 그러니까 삼에이분의, 어, 자, 말을 좀 엉켰나? 자, 다시. 세타에다가 이거 대입, 이거 대입해서 빼라고 했어. 그럼 결과는, 자, a분의 일과, 어, 삼분의 파이의 곱이겠지. 그래서 삼에이분의 파이. 자, 이게 문제에서 십이분의 파이다라고 했으니까, 자, a는 얼마겠어? 어, a는 이렇게, 자, 사가 나옵니다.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자, 변수를, 변수를 이렇게 이제 우리 삼각함수에 대해서 치환하는 거를 이제, 자, 삼각치환이라고 부르는 거야. 오케이. 어, 예제가 몇 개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개별로 또 해줄게. 어, 정리할게. 자, 이어서 십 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건 이제 저번에 했었던, 자, 부분적분을 하는 거거든. 부분적분. 어. 자, 그러면 누군가는, 자, 미분을 하셔야 되고, 자, 누군가는 이제 적분을 하셔야 되는데, 자, 미분은 당연히 이제 미분했을 때 모양이 이제 좀 편해지는 거, 우리가 미분하기 쉬운 거, 오케이? 어. 적분 마찬가지거든. 자, 둘 중에 이제 적분이 편한 걸 하셔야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자, 그러면 결정할 건데, 봐봐. 자, 둘 다 미분하기는 쉬워, 그지? 오케이? 근데 적분이 좀 입장이 달라. 이엑스는, 자, 미분을 하든 적분을 하든 별 차이가 없는데, x는 적분하게 되면은 일이 점점 더 커져. 오케이? 그러니까 일을 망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 x를 미분해야 되겠고, 아, 이엑스를 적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미분은 우리 다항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라질 때까지 하는 거야. 상수만 남을 때까지. 자, 미분 한 번 해봐봐. 뭐지? 일이죠. 오케이. 자, 얘는 뭐 적분을 하나, 미분을 하나, 여전히 그냥 이엑스죠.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이미 끝난 거거든. 그러면 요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자, 곱한 다음에, 자, 플러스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두 개 남게 되면은 이렇게, 자, 곱한 다음에 integral을 붙여주는데, 자, 부호는 이제 얘가 플러스였으니까 얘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얘가 봐봐. 자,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e의, 아, 이엑스에 곱하기 x의 dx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렇게 곱해봐봐. 뭐지? 그럼 x 곱하기 이엑스.
자, 얘는 지금 부정적분이 아니고 정적분이니까 여기다가 이제 윗끝 아래끝 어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에 마이너스 integral 그대로 적어주시고 어 범위 적어주시고, 그냥 피적분 함수는 자, 얘랑 얘랑 곱하시면 되는데 일은 뭐 굳이 적을 필요가 없지. 그래서 요게 요게 계산 끝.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볼게. 자, 계산하시면은 자, 일 넣어서 봐봐. 일 넣어봐라 하고 이죠, 이. 자, 영 넣으면 영이죠. 안 쓸게. 자, 마이너스 일. 자, 이엑스 적분해서 일 넣고 영 넣고 빼면은 어차피 똑같이 이엑스에다가 일 넣고 영 넣고 빼는 거잖아. 오케이? 어. 자, 이엑스에다가 일 넣고 영 넣고 빼면은 자, 뭡니까? 이에서 일 빼야 돼. 영 아닙니다. 영 넣으면. 영 넣으면 일이야. 그래서 어, 요렇게 정리가 되고요. 계산하시면은 일이 나온다라는 거야. 되겠죠? 오케이. 자, 정리해볼게. 자, 어, 다음 문제 보기 전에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 자, 우리 요 계산을 굉장히 이제 많이 하게 되거든. 근데 이제 이거 할 때마다, 어, 물론 이거 편하긴 한데 다 거칠 수 없어. 시간 모자라. 알겠지? 그래서 이 정도는 이제 워낙 많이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외워져야 돼. 알겠지? 오케이. 자, 얘는 우리 부정적분 구하시면은 x 곱하기 이엑스에 어, 마이너스 이엑스. 어, 오케이. 자, 부정적분이니까 뭐 c 하나 붙여볼게. 자, 이제 좀 이해가 잘 안 가면 이거 미분해서 이거 되는 거 본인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미분해보시면은 얘 미분하면은 이 피적분 함수 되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억을 좀 하자라. 자, 그 다음에 엘엔엑스의 적분도 이걸 많이 나오니까 그냥 알고 있어야 돼. 자, x 곱하기 엘엔엑스의 마이너스 x. 오케이. 자, 부정적분이니까 c까지 붙여볼게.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거 미분하면은 한번 해볼까? 자, x 곱하기 엘엔엑스. 자, 곱의 미분이니까 x 미분하면은 자, 엘엔엑스 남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x 그대로, 자, 뒤에 엘엔엑스 미분하면은 뭐야?
X분의
그렇지. 오케이. 어, 자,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어, 일에서 일을 빼게 되니까 보다시피 엘엔엑스만 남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이제 얘를 봤다 그러면 이제 바로 쭉 바로 가야 돼. 알겠지? 오케이. 어, 뭐 이 정도 가지고 이제 이런 도표 적분 하고 있으면은 시간이 모자란다고. 알겠죠? 오케이. 자, 정리해 볼게. 자, 십일 번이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부분 적분을 하셔야 되는데, 어, 자, 누굴 미분하고 누굴 적분할지를 결정해야 되거든. 어, 근데 어, 조금 이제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 거야. 오케이. 아까 뭐 다항함수가 섞여 있으면 이제 다항함수는 적분보다는 미분이 맞거든. 오케이. 어. 자, 이제 이런 걸 판단하는 기준을 가르쳐 드릴 거야. 오케이. 어. 자, 로, 다, 삼지.
자, 로그는 뭐게? 아, 자, 로는 뭐겠노? 로그. 로그. <laughs> 자, 로그겠지. 오케이. 그래서 다는 다항함수고, 얘는 이제 삼각함수고, 얘는 이제 지수함수고. 오케이. 어. 자, 로그 예를 들어서 자, ln x. 자, 얘 미분이 쉬워, 적분이 쉬워? 당연히
미분?
미분이 쉬운 거 아니가? 아까 적분하기 어려워서 내가 외우라고 했잖아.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쪽 방향에 있을수록 적분이 어려운 거야. 오케이? 어, 적분이 힘들어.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적분하면 이제 일이 점점 커진다고 했잖아. 오케이? 어, 자, 적분이 어려우니까 요 순서대로 이제 미분을 시켜야 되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러니까 비교했을 때 로그랑 다항이 있다. 그러면 이제 로그를 미분하고 다항함수를 적분하는 함수로 이제 둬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어. 삼각이랑 지수가 있다. 그러면 삼각을 미분하고 지수를 적분해라 라는 말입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봐봐. 자, 얘는 지수고 얘는 삼각함수잖아. 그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삼각함수를 어, 미분하는 게 나을 수 있다. 오케이? 어. 자, 그래서 미분하고 적분하는 함수를 이제 자, 미분은 코사인 t, 적분은 e의 t라고 할게. 오케이? 자, 아까 우리 다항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수가 될 때까지 미분을 시켰거든. 어. 자, 삼각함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이 될 때까지 미분을 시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코사인 t 미분해봐봐. 뭐지? 자, 마이너스 사인 t입니다. 자, 한 번 더 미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어서 자, 여기까지만 딱 미분하시면 돼. 자, e의 t는 뭐 이거는 그냥 계속 e의 t죠. 오케이? 어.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내가 말씀드린 규칙. 자, 대각선 방향으로 곱한 다음에 부호는 첫 번째 플러스입니다. 자, 하나 더 있죠. 자, 곱한 다음에 부호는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자, 맨 마지막에 두 개 남게 되면 얘랑 얘는 자, 곱해서 integral 붙이라고 했고, 순서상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이제 플러스가 될 차례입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어떻게 되냐면 봐봐. 먼저 이거 두 개 곱해봐라. 자, 코사인 t에 e의 t. 자, 이건 정적분이거든. 그래서 윗끝 아래끝 똑같이. 자, 삼 파이 대입, 영 대입. 나중에 뺄 겁니다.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자, 곱할 건데 마이너스 잊으시면 안 돼. 그 원래 있던 sin t의 마이너스랑 두 번 붙으니까 이제 부호는 플러스겠지. 자, 마찬가지. 자, 얘랑 얘랑 곱하시면은 자, sin t에 e의 t. 자, 마찬가지 정적분이니까 어, 삼 파이 영 어, 위끝 아래끝 표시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어. 자, 이거 두 개가 이제 integral 안에 피적분 함수라고 했고요. 자, 부호는 자, 마이너스에 플러스니까 integral 앞에 마이너스. 자, 피적분 함수는 자, 코사인 t에 곱하기 e의 t. 자, 구간도 적어주라고 했어. 자, 여기까지 되겠어. 오케이. 어, 자, 지금 봐봐. 이게, 이게, 요렇게, 어, 항 세 개로 표현되는 거라고. 근데 잘 보시면 어때? 좌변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좌변과 우변의 맨 마지막 게 서로 어때? 같지? 같지? 어? 알아듣고 있어. 오케이. 어. 얘랑 얘랑 같잖아. 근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잖아. 그러니까 얘를 좌변으로 넘겨버리는 거야. 오케이. 자, 좌변 넘기시면은 여기 적을게. 자, 똑같은 게 두 개 붙었으니까 자, 이 곱하기 integral. 자, 영에서 삼 파이까지. 어. 자, e의 t에 코사인 t dt. 자, 이게 우변에서 요거 두 개. 어. 자, 어차피 구간 똑같으니까 그냥 피적분 함수 하나로, 아, 그 피적분이 아니고요. 이 부정적분 하나로 합쳐버릴게. 자, 그래서 e의 t 또 묶어지겠죠. 자, 여기에 sin t 플러스 코사인 t. 자, 여기다가 삼 파이 대입, 영 대입 빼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것의 몇 배? 자, 두 배니까 약분시켜. 자, 이 약분시키시면은, 어, 앞에 거 계산해서, 자, 이분의 일만 곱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자, 계산 절대 어렵지 않거든. 자, 삼 파이 대입해볼게. 그럼 e에 t에 삼 파이 대입하시면은 e에 삼 파이고요. 그 다음에 sin t에 삼 파이 대입하면 영이지. 코사인 t에 삼 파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래서 어, 삼 파이 대입했을 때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영 대입해서 빼야 되거든. 자, 마이너스. 자, e에 제로. 그 다음에 여기 영 놓고 여기 영 넣으면 뭐야? 일이죠, 일. 그래서 이렇게. 자, 이거를 묶어서 몇 배? 이분의 일 배. 그렇지. 오케이. 어. 자, 이것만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정리해봐봐.